낮에는 국모, 밤에는 조선의 비밀 병기. 그녀의 치마 속에 숨겨진 거대한 설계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잘못된 화포 설계도를 고쳐 국방을 뒤흔든 익명의 천재. 그 정체가 바로 중전마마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조선의 운명을 바꾼 중전의 은밀하고도 위대한 이중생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특별합니다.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경복궁의 서늘한 안개 속에서 중전 이설은 기품 있는 국모의 자태로 거울 앞에 앉아 하루를 시작합니다. 상궁들이 분주히 가채를 올리고 겹겹의 비단 치마를 입히는 동안 그녀의 표정은 한없이 단아하고 고요하여 누구도 의심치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어젯밤 몰래 빼돌린 화포 설계도의 치명적인 결함을 어떻게 수정할지에 대한 생각뿐입니다. 포신의 각도를 이대로 두면 사거리에 도달하기 전에 반드시 폭발하고 말 거야. 그녀는 입술을 굳게 다물며 속치마 깊숙한 곳에 교묘하게 숨겨둔 종이 뭉치에 바스락거리는 감촉을 은밀하게 느낍니다. 겉으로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근정전의 지붕을 바라보고 있으나 그녀의 눈빛은 조선의 국방을 뒤바꿀 예리한 설계자의 그것으로 번뜩입니다. 만약 들킨다면 대역죄를 면치 못할 위험천만한 비밀이지만 그녀는 결연한 의지를 담아 낮의 가면을 완벽하게 써내려갑니다.
그 시각 집현전 마당에서는 연신 포신이 터져나가는 굉음과 함께 장인들의 탄식 소리가 무겁게 울려 퍼집니다. 왕 이진은 붉은 곤룡포 소매를 거칠게 걷어붙인 채 바닥에 내팽개쳐진 불랑기포 설계도를 날카로운 눈으로 노려보며 분노를 표출합니다. 조선의 장인들이라는 자들이 고작 이 산악 하나 제대로 맞추지 못해 아까운 화약을 낭비한단 말이냐. 그의 사나운 외침에 신료들은 고개를 숙인 채 숨을 죽이고 진은 답답한 마음에 차가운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진은 지난달 정체불명의 익명기고자가 보내준 수정안 덕분에 조총의 명중률을 높였던 기억을 떠올리며 그 천재적인 인물을 다시 갈구합니다. 그는 그 설계자가 누구인지 도대체 어디에 숨어 있는지 반드시 찾아내어 조선의 무기체계를 완성하겠노라 다짐하며 교태전 쪽을 바라봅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찾는 두뇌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자신을 인자하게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고뇌에 잠깁니다.
달빛이 구름 뒤로 몸을 숨긴 깊은 밤이 되자 교태전에 불이 꺼지고 중전 이설은 짙은 남색 무복으로 갈아입으며 행동을 개시합니다. 길게 늘어뜨렸던 머리카락을 비단끈으로 질끈 묶은 그녀의 모습은 낮의 단아함 대신 매서운 첩보원의 기세를 온몸으로 뿜어냅니다. 어둠 속에서 그림자처럼 나타난 호위 무결은 "마마, 오늘은 순라군이 평소보다 많으니 길이 순탄치 않을 듯합니다." 라며 낮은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설은 살짝 미소 지으며 속치마 안에서 정교하게 접힌 설계도를 꺼내 보이고는 거침없는 발걸음을 뗍니다. "걱정 말게 무결. 이 설계도의 오류를 바로잡지 않으면 내일 시험 발사에서 주상전하가 큰 화를 입으실 수도 있으니까. 두 사람은 바람보다 빠르게 궁궐의 담벼락을 넘고 어두운 뒤안길을 통과하며 군기실을 향해 은밀하고 신속하게 이동합니다. 그녀의 눈빛은 사랑하는 왕과 조선의 안위를 지키기 위한 굳은 결의로 가득 차 밤공기를 가릅니다.
군기시의 비밀 창고 안에서 유생 박문수는 희미한 등불 아래 수식에 몰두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설의 기척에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설은 익숙하게 그의 입을 막으며 "조용히 하게 박유생. 지난번에 준 화약 배합비는 확인해 보았나? 라고 묻고는 탁자 위에 설계도를 펼칩니다. 그녀는 붓을 들어 열팽창 계수와 구리의 함량을 기하학적으로 수정하며 문수에게 거침없이 공학적 원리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문수는 그녀의 천재적인 식견에 홀린 듯 고개를 끄덕이지만 그때 밖에서 "군기시 내부를 샅샅이 뒤져라" 라는 왕 이진의 육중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예상치 못한 왕의 행차에 설은 급히 설계도를 문수의 품에 안기고 무결의 손을 잡아 천장의 대들보 위로 몸을 가볍게 날려 숨습니다. 문이 거칠게 열리고 들어온 진은 당황한 문수를 훑어보다야 탁자 위에 아직 마르지 않은 먹자국을 발견하고는 주위를 매섭게 살피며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설은 평소와 다름없이 단정한 모습으로 앉아 차를 따르며 이진의 아침 문안을 평온하게 맞이합니다. 진은 중전의 얼굴을 평소보다 유심히 살피며 어젯밤 군기시에서 발견한 누군가의 생명을 구한 설계도 이야기를 은밀하게 꺼냅니다. "중전, 어젯밤 아주 흥미로운 설계도를 발견했소. 조선에 그런 재주꾼이 있다는 것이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지 않소? 라는 그의 말에 설은 차분하게 대답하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진은 놓치지 않습니다. 진은 그녀의 손을 살며시 잡고는 손가락 끝에 아주 미세하게 남은 검은 먹자국을 자신의 엄지로 부드럽게 문지릅니다. "그 재주꾼이 멀리 있지 않은 것 같아 내 마음이 든든하오. 앞으로는 밤바람이 차지 않게 조심해야 할 것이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팽팽한 긴장감은 이내 서로의 비밀을 공유한 연인의 달콤한 정적으로 변해가고 설은 그의 눈을 피하지 않고 미소 짓습니다.
그녀는 전하의 나라를 지키기 위한 더 거대한 설계도를 마음속에 그리며 위험하지만 아름다운 이중생활을 계속해 나갈 것을 다짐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